반갑습니다. 오늘 팔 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주시는 지혜와 지식으로 말씀을 깨달아지고 깨달은 그 말씀을 가지고 살기를, 어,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팔 장을 통하여서 이 전쟁에 참여한 에브라임이 어떻게 지금 기드온에게 행하고 있고 기드온은 이들에게 어떻게 행하고 있으며 또한 기드온이 다른 두 곳에 가서 또한 어떻게 하고 있고 마지막 말씀이 없는 그 기드온의 삶이 어떠한지를 오늘 팔 장을 통해 함께 읽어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하고 있는 패턴 쇼패트 십이, 그리고 기억상실 다섯 가지 패턴, 죄, 압제, 간구, 구원, 망각. 그래서 우리는 끊어야 될 것이 어디에서 마지막 이 패턴의 고리를, 악의 고리를 끊어야 되냐? 최소한 이제 구원자 예수님 만났으니까 여기 사 번에서 끊겨야 다시금 기억상실이 안 되고 죄를 안 짓게 되는 우리의 삶이다. 그래서 육 장에 나왔던 그 타작마당과 그들 포도틀, 그래서 물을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삼백의 관심을, 적은 수의 관심을 가진 그 예수님, 나팔, 그래서 횃불과 항아리와 그렇게 살았던, 전쟁했던 기드온의 모습을 보았죠. 오늘 약육강식, 과유불급, 여호와가 없는 전쟁을 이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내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전쟁할 거니까 모이라고 얘기했지만은 모이지 않았다가 나중에 뒤늦게 에브라임이 참여하니까 에브라임이 나중에 북쪽 지파를 세우는 지파이자 북쪽에서는 큰 지파고 남쪽에는 남유다가 있는데 그렇게 큰 지파에 대해 이제 기드온이 얘기합니다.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보다 비교가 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않냐? 에이, 우리보다 왜 그래? 너희가 훨씬 좋지, 훨씬 멋있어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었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이 비교가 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들이 그때에 그들의 노염이 풀리니라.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자 삼백 명이 요단강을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추격하며, 피곤한데 추격합니다. 여기서 원문상 보면은 기드온은 안 피곤했는데 삼백 명의 그 증인들이 이제 피곤한 상태인 거예요. 하지만은 기드온은 이들을 데리고 끝까지 어디론가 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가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니 청하건대 그들에게 떡덩이를 주라. 나는 미디안의 왕들인 세바와 살문나를 뒤를 추격하고 있노라. 앞에서 에브라임이 이제 방백들을 죽였잖아요. 근데 그것에 이제 기를 뺏기고 또한 좀 치명타를 입은 이제 기드온이 하나님이 시키지도 않은 그 일을 이제 하기 시작합니다. 미디안의 왕들을 쫓아요. 왜? 최종 보스의 왕을 자기가 죽여야 왕처럼 이제 군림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왕들을 추격하고 있다고 숙곳 사람들에게 얘기하니까 숙곳의 방백이 이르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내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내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하는지라. 아직 삼백 명의 그 증인과 이제 만 오천 명의 군대가 아직 남아 있으니까 그 미디안의 만 오천 명을 더 군, 무서워해서 숙곳 방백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기드온이 이르되 그러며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의 살을 찢으리라 하고 거기서 브누엘로, 다른 곳 숙곳이 아니라 이제 브누엘로 올라가서 그들에게도 그와 같이 구한즉 브누엘 사람들의 대답도 숙곳 사람들의 대답과 같은지라. 기드온이 또 브누엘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에 이 망대를 헐리라. 이때 세바와 살문나가 갈골에 있는데 동방의 모든 군대 중에 칼든 자 십이만 명이 죽고 남은 자, 남은 만 오천 명 가량은 그들을 따라와서 거기에 있었더라. 적군이 안심하고 있는 중에 기드온이 노바와 욕브하 동쪽 장막에 거주하는 자의 길로 올라가서 그 적진을 치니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의 뒤를 쭉 추격하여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그 온 진영을 격파하니라. 드디어 미디안의 두 왕과 이제 세바와 살문나를 잡고 온 진영을 격파하는 기드온과 삼백 증인들입니다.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헤레스 비탈 전쟁에서 돌아오다가 숙곳 사람 중 한 소년을 잡아 그를 신문하고 그가 숙곳의 방백들과 장로들 칠십 명을 그에게 적어준지라. 왜 복수하려고 이제 기드온이 한 소년을 탈탈 터는 거죠. 기드온이 숙곳 사람에게 이르러 말하되 너희가 전에 나를 희롱하여 이르기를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내 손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내 피곤한 사람들에게 떡을 주겠느냐 한 그 세바와 살문나를 보라 하고 그 성읍의 장로들을 붙잡아 들가시와 찔레로 숙곳 사람을 징벌하고, 죽이진 않았지만 징벌합니다. 아주 괴롭혔다는 거죠. 브누엘 망대를 헐며 그 성읍 사람을 죽이는, 브누엘의 그 높은 그 망대들을 헐고 사람을 아예 죽여버리는 상황으로 잔혹함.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그렇게 기다려 주셨는데 기드온은 자신의 그 욕망을 채우지 못하고 자신에게 협조하지 못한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을 징벌하고 죽이는 처참한 일을 벌이는 최초의 사사가 되었습니다.
이에 그가 세바와 살문나에게 말하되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사람들이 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들이 너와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 하니라. 그가 이르되 그들은 내 형제들이며 내 어머니 아들들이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만일 그들을 살렸더라면 나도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그의 맏아들 여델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일어나 그들을 죽이라 하였으나 그 소년이 그 칼을 빼지 못하였으니 이는 아직 어려서 두려워함이로라. 세바와 살문나가 이르되 네가 일어나 우리를 치라. 사람이 어떠하면 그 힘도 그러하니라 하니 기드온이 일어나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그들의 낙타 목에 있던 초승달 장식들을 떼어서 가지니라. 전리품을 가졌는데 특별히 초승달의 장식들은 왕의 그 상징을 이제 적장의 수장 둘을 잡은 그 장식구를 이제 가지고 가는 거고, 이제 왕으로서의 역할을 암암리에 지금 보여주고 있는 기드온의 모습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들의 아들과 당신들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려 소서 하는지라. 사람들이 이제 앞장에 여호와를 위하여 기드온을 위하여 기드온의 칼이다 막 이렇게 하면서 점점 왕의 모습을 보이니까 이제 그들도 눈치를 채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사는 당대 그때만 하고 세습이 아닌데 지금 당신과 당신들의 아들과 당신 손자들이 우리를 다스리라 얘기합니다. 마치 기드온이 여호와를 대하는 것처럼 여호와만 온전히 섬기는 것처럼 얘기합니다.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기드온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요청할 일이 있으니 너희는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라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들로 이스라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이므로 금 귀고리가 있었음이라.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가 즐거이 드리리이다 하고 겉옷을 펴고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그 가운데 던지니 그 기드온이 요청한 금 귀고리의 무게가 천칠백 세겔, 많죠. 귀고리의 금 천칠백 세겔과 그 외에 또 초승달 장식들의 폐물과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색 의복과 또 그 외에 그들의 낙타목에 둘렀던 사슬이었더라. 전리품에 대한 그 요청들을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다 라고 얘기해놓고 실질적으로 이 모든 것들을 지금 취하는 기드온입니다.
기드온이 그 금으로 천칠백 세겔 되는 금으로 에봇, 즉 대제사장만 입을 수 있는 그 에봇을 스스로 이제 만듭니다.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 오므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함, 어, 음란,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 집의 올무가 되니라. 에봇이 정말 신령하고 또한 대제사장만 입을 수 있었던 것인데, 그렇다고 대제사장이었던 그 당시 아론이나 그들의 자손들이 뭐 훌륭했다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이 기드온 같은 죄인들도 그렇게 에봇을 입힘으로 거룩하게 나오게 했지만은 지금 기드온은 스스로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이제 올라가는, 하나님께서 제사 지내게끔 하진 않았거든요. 당대의 사사로 세우셨지 에봇을 입히게끔 세우지 않았지만은 그것 때문에 이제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기드온과 그 집이 모두가 올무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미디안과 이스라엘 자손 앞에 복종하여 다시는 그 머리를 들지 못하였으므로 기드온이 사는 사십 년 동안 그 땅에 평온하였더라. 비록 이러한 반순종의 상황, 그리고 마지막 그 악행을 저지름을 인하여도 하나님께서는 그 땅에 사십 년 동안 평안을 주십니다. 요아스의 아들 여룹바알, 이 여룹바알이 이제 말했던 바알과 다투는 그 기드온을 말하고 있죠. 돌아가서 자기 집에 거주하였는데 기드온의 아내가 많으므로 그 몸에서 낳은 아들이 칠십 명이었고 세겜에 있는 그의 첩도 아들을 낳았으므로 그 이름을 아비멜렉, 즉 나의 아버지는 왕이시다라고 그 첩을 통하여서 아들의 이름을 아비멜렉이라고, 나는 이제 왕이다, 내 왕의 아들이다 라는 것을 또 계속해서 은연중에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나이가 많아 죽음에 아비에셀 사람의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 요아스의 묘실에 장사되었더라. 어찌 보면은 어, 기드온, 아, 기드온입니다. 아브라함의 그 묘실처럼 그러한 모습처럼 어, 믿음의 그 가문에 이제 그 땅을 지키기 위한 묘실에 장사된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왕을 상징하는 그러한 가족묘에 장사되었다고 이 사사기 저자가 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드온이 이미 죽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서서 바알을 따라가 음행하였으며 또 바알 브릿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았고 기도, 어, 이스라엘 자손이 주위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자기들을 건져내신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즉 마음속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며 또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이 이스라엘에게 베푼 모든 은혜를 따라 그 집을 후대하지 아니하였더라. 오늘 이 팔 장을 통하여서 계속 스스로 왕인 채 하는 오늘 기드온을 좀 보게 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복음이 멀어지면, 즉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없는 삶이 되면은 자기 안전과 유익을 지키기 위해 급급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적대하는 사람들을 이제 용서하지 못하고 오히려 보복하는 사랑의 마음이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 속에서 다른 길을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은 말씀을 순종하고 말씀 가운데 지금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라면은 어떠한 삶이냐? 자기 안전과 유익을 지키기 위해 급급하거나 적대하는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보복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고 스스로 보복하지 않는 삶, 자기 판단보다 하나님의 지혜와 또한 말씀에 대한 그 신뢰, 또한 하나님을 인정하고 자신을 높이지 않는, 교만하지 않고 겸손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사로 재판관, 그 당시 구원자로 불러주셨지 계속해서 세습하고 내가 그것에 교만하여서 왕으로 군림하는 삶을 살지 않도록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즉 말씀의 부재, 말씀이 없는 삶으로 인하여서 생긴 결과가 하나님의 깊은 교제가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예배하는 친구들, 함께 말씀 묵상하는 친구들은 꼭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그 앞에 순복하고 또한 하나님과 더욱더 깊이 경험하여서 하나님을 아는 삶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팔 장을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이 없이 얼마나 사람이 그렇게 추악하게 바뀔 수 있는지를 함께 보았습니다. 하나님, 기드온을 통하여서 마치 내가 왕처럼 군림하고 또한 나를 적대하는 그 사람들에게 보복하며 약한 자에게는 강하고 강한 자에게 약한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의 삶을 살고 사도 바울처럼 그렇게 복음을 전하며 나아가게 도와주셔서 말씀으로 더욱더 하나님을 알기를 소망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반별로 나눔 꼭 해주세요. 다 같이 뭐라고요? 안녕.